네, 안녕하세요. 전동숲입니다. 최근에 진행했던 블프 이벤트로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었는데요. 저희 협력사인 모아고사 측에서 이십사 년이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BIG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우선 기간은 십이월 마지막 이벤트인 만큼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장에 방문하셔서 구매하신 뒤에 이제 모아고 홈페이지에다가 리뷰를 남겨주시면 십이 퍼센트 마일리지 적립과 더불어 십이 퍼센트 지원금까지 블프 못지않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단, 해당되지 않은 모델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협력점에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력점 주소는 아래 더보기란에다가 이제 적어뒀으니까요. 이제 사후 관리를 위해서라도 집에서 가까운 매장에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적립받으신 마일리지로는 이제 모아고 홈페이지에서 이제 액세서리를 구매하시거나 나중에 가족분들 또는 지인분들이 추가로 제품을 구매하실 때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로 이번 이벤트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구매 후에 리뷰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단 두 분께는 볼트몬스터사의 엠브이이십 전기 자전거 한 대, 그리고 스톤바이크사 비알 미니벨로 전기 자전거 한 대를 경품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한 대를 구매했는데 더 한 대가 생기는 경품 이벤트, 전기 자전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안녕.